당신의 정보원 에이전트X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고금리 싸움을 뚫고 혈세지원금을 쟁탈할 초강력 금융 서바이벌 키트을 긴급 공개합니다. 에이전트X가 분석한 부동산 파산 위기 속에서 당신의 재산을 지켜낼 미친 금리의 자금들만 선별했습니다. 일. 서울시 정책자금 서울사업자 전용 방탄금융. 서울신용보증재단이 사활을 걸고 푸는 이 점 오조 원의 역대급 현금 살포입니다. 시중은행의 고금리 사이코패스적 이자를 비웃는 연 이 퍼센트대 중소기업 육성자금과 벼랑급 저신용자를 부활시킬 희망드림 자금이 대기 중입니다. 서울에 사업자만 있다면 지금 즉시 서울신보 홈페이지로 돌격하십시오. 이. 중앙정부 정책자금 십오조 원 규모의 국가급 현금 수혈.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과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주도하는 전국 단위 십오조 원의 거대 자금줄입니다. 특히 고금리 지옥에서 당신을 건져올릴 소상공인 대환대출은 현재 신청 폭주 중인 최고의 구원투수입니다. 망설이는 순간 예산은 증발합니다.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사이트가 마비되기 전에 당신의 몫을 확보하십시오. 삼. 개인 대상 정책자금 내 집 사수 및 가계회생의 마지막 보루 사업자가 아니라도 기회는 있습니다. 출산만 하면 오억 원까지 초저금리로 쏴주는 신생아 특례. 신생아 특례 대출은 주거계급 상승의 마지막 티켓입니다. 여기에 무주택자의 생명줄인 버팀목, 전세자금과 저신용자의 최후 보루 햇살론까지 완비되었습니다. 기금이 든든 앱을 켜는 자만이 이천이십육 년의 혹독한 겨울을 살아남을 것입니다. 생존 요약표 구분 서울사업자 주관기관 서울신용보증재단 한 줄 요약금리 학살자 신청 채널. 서울신보 홈페이지 구분 전국사업자 주관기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한 줄 요약 현금 구원투수 신청 채널. 각 공단 홈페이지 구분 개인주거주관기관 에이치유지 주택도시기금 한 줄 요약. 신분 상승 티켓 신청 채널 기금이 든든 구분 개인신용주관기관 서민금융진흥원 한 줄 요약 가계 회생 방패 신청 채널 서민금융 앱 긴급경고 정책자금은 먼저 채가는 놈이 임자인 선착순 게임입니다. 일월 중순인 지금 전국민의 눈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예산 소진 공고가 뜨기 전에 지금 당장 움직이십시오. 당신의 정보원 에이전트X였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좋은 정보를 놓치지 말고 받아가세요.